Tummy time 좀 해볼까? Tummy time? 귀여워. 힘들지? 잘하네. 볼 무겁겠다, 볼. <laughs> 응. 잘했어요. 더워. 더운 날이 아닌데 더워하네. 요즘에 또 키가 꼭 큰 것 같아. 또 컸지? 아, 컸어. 눈썹 잘생겼어. 이모 눈썹. 아이팟 프로를 갖고 싶었는데 생일 선물로 남편이 사줘가지고 금요일날 왔더라고요. 칼도 필요 없어. 이렇게 뜯을 수 있게 해줬어. 진짜 애플 미쳤나봐. 와. <laughs> 자기 지금 침 남겼어. <laughs> 심지어 물 들어오는 것까지. 나의 첫 wireless earphones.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설명서가 <gasps> 짜라란. 오빠, 오빠. <laughs> 벗기고 싶지 않아. 이렇게 보관하고 싶어. 이렇게. 와. 짜잔. 와, 이거 빠지는 느낌도 되게 자석에서, 자석이네. 닫히는 것도. 이거 불이 자동으로 들어왔어. 왜 그러지? 모름. 졸리면 자는 거야. 주무세요. 옹아리. 옳지, 잘하네. 옹아리. 옹알옹알. 또 카메라 의식하네. 몰래 찍어야 되는데. <laughs> V. 옳지, 옳지. 방구뻥. 손에 한번 쥐어봐.
옳지. <laughs> 지 손에 뭐가 쥐어져 있는지도 몰라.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소리는 들리는데.
먹고 싶어.
소리는 들려. 근데 recognize를 못했어.
먹어. 먹어.
봤다. 이제 봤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너무 정신없어, 자기야. 아, 그것도 너무 정신없어.
아, 시끄러워.
천천히 해, 이렇게. 빠른데, 얘 입장에서. 그럼 여기서 해, 옆에서.
아, 진짜.
아니, 너무 정신없다니까?
아, 진짜 micromanagement 정말.
아니, 너무 정신없다고.
아, 네가 정신없는 거지. 가, 들어가 자. 들리니? 한숨 쉬었어. <laughs> 너는 아기 체육관도 별로 관심 없고.
오, 오.
오, 따라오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용실 오셨어요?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인간 솜사탕.
아구 귀여워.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나는 똥을 싸면 칭찬을 받지. 하하하. Can you beat that?
I know that kindness is the answer we're all looking for.
너무 짧게 자르면 중간에 깨지.
I know that love could be the thing.
아니, 7시 시킨다고 바로. 어.
아니, 한 개도 아니고 어떻게 두 개나 먹어? <laughs> 또 먹을 거야?
<laughs> 아이 귀여워. 어, 뭐라고? 하지 말라고? 응. 어. 미안. 이제 끝. 마지막. <laughs> 욕 같아. 에이? 에이? 너 이제 졸립지? 응. 그치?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바지 속에 양파를 넣었어요. 손 못 움직이게. Self swaddle up. 안녕. Good night. 자기! 또 유튜브 보고 있지? 애기 보라니까 왜 유튜브 보냐고!
어?
애기 보라니까 왜 유튜브 보냐고! 자, 아빠 혼나야겠네. 어떻게 혼내지? 엄마가 영상 그렇게 많이 보지 말라고 했죠? 정말 이거 안 되겠네. 어휴, 답답해. 아빠랑 안 놀아. 아빠 또 빨간 자동차 안 사줄 거야. 그렇게 많이 보지 말라고. 눈 나빠진다고. 응? 어머. 아이, <laughs> 좋아.
좀 탔나? 간지럼.
좋아.
따뜻하지?
아유, 힘들어, 힘들어.
아니야, 따뜻하다고.
힘들다고 하잖아.
안 눌러, 이 사람아. 대고만 있어.
애기가 깬 소리가 나서 몰래 좀 볼 거예요. 혼자 뭐 하고 있나. 울지도 않고. 잘 잤어요? 야! 기저귀 갈아야 돼요. 아주 빵빵하고만. <laughs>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하나만 해. 으쌰. 두 번 다시 엄마를 찾지 마. 응. 아빠. 와, 많이 썼다, 시. 잔인한 여자라. 와, 다리 운동돼. 반대쪽. 의사자, 한 번만 의사자. 한 번만 의사자. 외할아버지가 오셔야겠다. 그러면 웃잖아. 그치? 야, 기분 안 좋아. 아이고, 좋다. 혼자 자꾸 잘 먹네. 어메, 어메 빠지네.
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 에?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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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자.
손 봐.
<laughs> 자부나 많아요.
요거 요 손이 이렇게 있어야지. 잡지 각도가 안 맞.
옹아리 하네? 오야. 아이고 좋아. 그렇게 말 배우는 거예요. 혀를 움직여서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알지? 엄마가 이렇게 말 안 해주지? 그러니까 말을 못 배웠지?
오늘은 좀 다른 곳에 와 있는데요. 저희 외할머니가 태어난 아기를 아직도 못 보셨어요.
지금 처음으로 엄마랑 이렇게 교회로 드라이브 나왔다가
할머니네를 들르게 됐어요.
할머니는 올해 팔순이시고 우리 애기는 올해 0세?
79세 차이에 첫 만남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할머니 엄청 오랜만에 이거 빼봐.
애기 여기 있어.
아이고, 꼬마 옷을 본 게 참말로 귀엽네.
누구 닮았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강아지 왔는가?
어쩔 때는 전혀 아닌데.
똑똑하게 생겼네. 야무지게 생겼네.
할머니,
에?
증조 할머니다.
할머니,
증조 할머니.
아이고, 그 뱃속에서 어떻게 이놈이 나왔나.
할머니.
아이고, 이쁘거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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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귀엽거라. <laughs> 만지고 싶은데.
만져.
네, 뭐 깨끗하게 덜 앉았은 게. 아이고, 이쁜 거나.
들어앉았어.
증조 할머니와 엄마와 그 다음에 아가 우리 4대,
할머니와 1대, 2대,
1대,
3대, 4대까지.
3대.
4대, 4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증조 할머니, 증조 할머니.
아이, 진짜.
짠! 태어났어요.
아, 사랑해.
안녕하세요.
애기가 효자구만. 엄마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사방이 커져버렸어.
아, 그만 얘기해. 나도 알아.
키도 커지고 몸도 커져버리고 뼈다구도 커져버리고. 하도 네가 정상을 안 커서 그래요. 너무 작아서.
진짜 내가 바지 들어가는 게 없어가지고 스트레스 받는데.
아, 맛있어 죽겠네. 아유, 맛있어. 아이고, 너무 귀엽다. 아이고, 세상에. 작을 수가 있냐. 나는. 아이고, 이쁜 거. 졸렸어.
예, 애기 난 것 좋게 궁예라 갖다 집히려고. 야, 애기 난 걸 본 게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 지금. 물에다 놨더라.
물에다 놔.
참, 지금 사람들은 애기도 희한하게 나지.
웃는 거야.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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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웃는 거 봐, 웃는 거 봐. 아이고, 짠, 짠, 짠. 아이고, 이봐라. 한 번씩 웃어.
웃는다.
옷 갈아입고 왔어요. 귀염 귀염 귀염쟁이. 엄마도 맘마 먹을 거예요.
맛있어? 맛있다고 해, 빨리.
자.
만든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그건.
내가 맘대로.
우유 먹을까?
You can go ahead. That sounds awful.
아빠도 줘. 응? 아니? He's very aware of everything.
I know. 뭔가 비밀리에 찍을 수가 없어. <laughs> 뭐야. 방향을 바꿨을 뿐.
이건 근본적인 게 아니잖아. 오, 여기에 토했다.
오, 속이 불편했다는 거네.
여기에 토했어.
It's okay, we're about to throw that away.
오, 오케이. Wow, that was.
뭐여 거시기였다. 그 야베스라 이름하여 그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 어머니 수고로 낳았담을 하여 야베스라 하였고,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나에게 복을 주시려거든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근심과 환난이 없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야베스가 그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대. 네 평생에 근심과 환난이 아무도 없고 평탄하고, 이? 아침에 떠오르는 광명의 빛같이 빛나는 인생 살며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 주고 나눠주며 끼워주며 부모한테 효도하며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귀한 자로 커.
네.
지혜롭게 커. 잘 커.